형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리세 장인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과 그리고 시청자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형님들, 만우절 관련해서 만우절 이벤트가 나왔는데 저는 대부분 형님들께서 다들 알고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혹시라도 이벤트 내용을 확인하지 않거나 그리고 상점에서 무조건 일괄 구매만 빠르게 하고 나가시는 형님들 계시니까 제가 혹시라도 놓치는 형님들 확인하시고 꼭 활용하시라고 영상 좀 남겨보겠습니다. 자, 상점 들어가서 이벤트 들어가 볼게요. 자, 상점에서 이벤트 들어오면요, 거짓말 같은 변신 주문서 이벤트 20개 주는 게 있어요. 레벨 60 이상 개인별 한번 구매 가능하고요. 401 아데나로 구매 가능합니다. 자, 변신 주문서 20장을 줘요. 자, 눌러보시면요, 거짓말 같은 변신 주문서 이벤트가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근데 사용 기한이 하루밖에 안 돼요. 제가 이 영상이 아침에 올라갈 건데 아침에 올라가면은 이제 앞으로 몇 시간 안 남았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401 아데나로 구매를 하게 되면요, 변신 주문서 20개 받아요. 그런데 삭제일이 여기 1일 적혀있죠, 형님들. 삭제 기간이 4월 1일, 그러니까 오늘 영상 제가 아침에 올라가니까 오늘 밤 23시 59분에 삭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변신 눌러보겠습니다. 변신하게 되면요, 그냥 법사로 변신을 해요. 법사로 여기서 진주 하나 먹어볼게요. 진주를 안 먹은 캐릭이라서. 자, 진주를 하나 먹고 달리면은 정말 그냥 법사 캐릭입니다. 그런데 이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변신 쪽 보게 되면요, 거짓말 같은 변신이 있어요. 하나 먹으면은 무려 8시간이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세 보기 눌러볼게요. 이속 18%, 공속 185%, 힘 2, 인트 2, 덱스 2에 시전 속도가 무려 20%에 mob damage reduction이 3이나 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변신 주문서가 신화 볼게요. 신화가 170%예요. 자, 공속 각성을 해야 185% 올라갑니다. 그냥 이거는 신화다. 신화 변신을 한번 쓰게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시전 속도도 아주 빠르죠, 형님들. 그러면은 형님들, 제가 이 영상 올렸을 때 혹시라도 아직 구매 안 하신 형님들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슬롯이 안 내려가요, 형님들. 슬롯이 안 내려가고 그냥 눌러야 변신이 됩니다. 그러니까 8시간 후에는 당연히 형님들께서 다시 한번 사용을 해야 되고, 삭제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오늘 구입하셔도 다 사용을 못할 거예요. 그러면은 창고 보관이 되잖아요, 형님들. 창고 보관이 돼요. 자, 창고로 가셔서 내가 사용할 만큼, 내 본캐 사용할 만큼만 놔두고 넣으세요. 이걸 넣으시면 됩니다. 넣어놓고, 부캐릭 많으시잖아요, 형님들. 우리 중2 형님들 저랑 비슷하게 부캐릭 많으니까 부캐릭한테 하나 써두는 건 어떨까요?
뭐 8시간 사용밖에 못하는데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뭐 주말 던전 돌릴 때, 오후만 돌릴 때 부캐들 간혹 활용하시잖아요. 이렇게 좀 먹어 놓으면은 이제 먹은 상태에서는 삭제 기한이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부캐릭들한테 어차피 사라질 거 하나씩 먹어두면 좋을 거라고 제가 형님들께 조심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신 형님들 아직 구매 안 하셨으면은 빠르게 좀 구매하셔서 본캐릭 포함 부캐릭까지 활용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